안녕하세요.
멍멍 로튜브 멍변호사 김민선.
냥냥. 양 변호사 최희선입니다. 네?
변호사님, 큰일 나셨다면서요.
<laughs> 그러게나 말입니다.
<laughs> 아니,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면서요.
큰일 났죠. 네.
아이, 큰일 났네.
집이 경매로, 내가 살고 있는 임차에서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보증금 돌려받을 수 있습니까?
음, 음. 그니까요. 집이 경매로 넘어갈 때 제일 걱정하시는 게 이거 내 보증금 돌려받을 수 있을까? 이거를 가장 걱정하실 텐데 우선 변제 요건을 갖추시면 이제 보증금을 우선 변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우선 변제권이라는 건데요.
그러면 변호사님, 이 우선 변제권 굉장히 내 집이 경매에 넘어가더라도 우선적으로 돈을 받을 수 있다.
음, 보증금을, 네.
굉장히 좋은 제도인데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나요?
음. 그냥 이제 막 생기는 건 아니고 그 대항 요건이랑 확정일자를 취득을 하셔야 돼요. 이제 대항 요건을 갖추려면 먼저 주택의 인도를 받으셔야죠. 이제 인도를 받는다는 거는 임대인으로부터 임차인이 이제 집을 받는다는 거고, 그 다음에는 주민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전입신고를 하시면 주민등록을 하는 거랑 이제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. 주택의 인도를 받으시고 이제 주민등록을 갖추시면 이제 대항 요건이 발생을 하시는 거고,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서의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우선 변제권이 발생을 해요.
주택의 인도 그리고 전입신고 이런 걸 하면 대항 요건이 발생하고 거기에다가 계약서에 확정일자까지 받아야 된다. 이런 말씀이시죠?
네, 그러면은 우선 변제권이 생기고, 이제 우선 변제권이 생기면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에 이제 다른 채권자들보다 우선해서 이제 그 집이 경매되거나 이랬을 때 자기 보증금을 변제 받으실 수가 있어요.
네.
많은 분들이 묵시적 갱신은 많이 들어보시기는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이제 임대차 계약 만료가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집주인이 아무 말도 없다. 그러면 묵시적 갱신이 되는 건가요?
네, 그렇죠. 이 묵시적 갱신을 알기에 앞서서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사이에 나 이 계약 안 하겠다, 더 갱신 안 하겠다 하면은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요걸 안 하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계약을 묵시적으로 다시 임대차 계약을 한 것으로 본다.
묵시적 갱신?
이런 규정이 있죠.
그러면 묵시적 갱신을 만약에 하면 조건은 종전 임대차랑 동일하다고 보면 될까요?
그 임대차에서 중요한 부분이 보증금, 그리고 차임, 그리고 기간일 텐데 일단 요 보증금하고 차임은 전 임대차하고 동일한 것으로 간주가 되고요.
네. 음. 음. 그럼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?
그렇죠. 이 기간이 조금 어려운데요.
음.
일단 존속기간을 2년으로 보게 됩니다. 그렇지만 임차인은 이 부분을 해지할 수 있죠.
해지할 수 있죠. 왜냐면은 임차인은 이걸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고 법에 이제 규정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해지 통보를 할 수 있고, 이제 해지 통보를 하면 3개월 후에 이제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.
네. 그러면 만약에 해지 통보를 안 하게 되면 어떡하나요?
음. 해지 통보를 안 하면 임대차 계약이 그냥 2년간 존속하겠죠. 그것도 2년으로 주장하실 수도 있죠.
그러면은 2년의 존속기간을 주장할지 아니면은 그냥 언제든지 3개월 뒤에 해지할지 이런 거는 임차인이 선택할 수 있는 거네요?
음. 음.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
멍멍 로튜브 다음에 뵙겠습니다.
냥냥, 다음에 뵙겠습니다.